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바입니다. 네, 오늘은 이 초콜릿입니다. 네, 드림 카카오가 72% 들어있다 합니다. 모릅니다. 아, 이름은 모르겠고요. 일단 먹어보도록 해야죠. 뜨도록 하죠. 한 손입니다. 잠깐만요. 예, 7번이 올 겁니다. 이거 마트에서 갓 사온 거예요. 왔습니다. 실버님 오시죠. 찍고 있었습니다. 진짜에 갓 사온 거의 의미를 보여드릴게요. 이거 원래 잠옷을 입고 있어야 되는데 7번님 잠옷 입고 있죠? 저만 갔다 왔습니다.
아, 자, 그리고 내가 먹다 남은 건데 이거.
뜯어보도록 하죠. 네, 이것도 갓 사온 겁니다.
이거 콜.
이것은 먹방 안 찍을 거예요. 저거만 찍을, 이거는 전 밀키스 찍을 겁니다.
이거 그냥 먹을 거예요.
밀키스 사왔으니까 밀키스 찍을 거니까 이거 치워주시고요.
코카콜라 여기 좋아해. 이건 흔들리면 안 돼요.
나 흔들었어! 진정 식을 때까지 그냥 놔두세요.
네, 견디세요.
잠깐만요. 이거 안 터집니다. 이제 터지네요.
이거 내가 산 거예요, 그리고. 내가 원래.
이제 터지네요.
지금 뭐예요? <coughs> 네. 아, 이거.
네, 잠깐만.
네?
카메라 또 안.
이거 안 보여요. 지금 검은 보였죠.
냄새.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네, 나도요.
있는 사실 보여드리겠습니다. 그죠?
있는 사이. 아, 이거 너무 검어서 안 보이는 거야.
하지 마봐. 띠, 띠. 계산 무료입니다. 빵원입니다.
근데 이거 내가 먹어봤는데 이거 맛있어서.
맛있어. 아이, 괜히 진한 걸로 사왔나? 살짝 마셨는데.
진짜, 진짜 맛있어.
이거 녹이면
너무 많이 맛있어.
맛있어요. 녹이면 맛있어요. 실버님이 사갖고 왔는데, 샀다고 사갖고 왔는데 차에 있는 걸 깜빡했어요. 너무 많이 사가지고. 그죠? 그래가지고 어디 갈라 했는데, 계곡 갈라 했는데
먹방
케이크 김을 싫어하잖아요. 켜놓고 보니까 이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지 이거 했어요. 실버님이. 그래가지고 가져왔어요. 근데 이거 안에 보니까 다 녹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냉동실에 넣어가지고 얼려가지고 먹었어요. 짱 맛있죠, 그쵸?
레전드죠. 그거 사야죠.
네.
그거 진짜 짱 맛있죠. 네? 네라고 해야죠. 왜 우리?
참고로 실버는 동생입니다. 저의 동생. 저보다 살이 더 어려요.
그래요.
응?
근데
이건 요즘
그리고 영상을 신청하기, 또 내가 말하는 게 영상을 신청하기 위해 좋아요, 구독을 1분 동안 눌러주고 구독을 두 개나 두 번 이상 꾹 눌러주세요.
거기 실버님 영상 아닙니다. 저는 그런 방식으로 안 합니다.
왜요?
실버님 영상 개노잼입니다.
아니 제 꿀잼인가 보면. 아니,
세 개밖에 안 올렸어요.
내가
저 22개 올렸었나? 거기 영상에.
언제 이사 가는지 몰라요.
어머나 실버.
이사 가면 보여줄게. 방을 소개해주지. 그렇죠? 방을 소개해주는데 이 방보다 더 좋은 방을 소개해줘.
싫어요. 방 소개하면 너 안 돼. 소개하지 마.
방 소개하면 안 되죠. 지금 여기
소개해도 되는데 난 방 소개하는 거 싫어. 니 방만 소개해.
또
2층 침대 살 거예요.
2층 침대.
근데
그 2층 침대는 왜?
실버님이 밑에서 자요. 그래서
아니! 무슨 나 우리가 제일 좋다면
위에서 자면 장꼬지 때문에 떨어져요.
맞죠? 근데 거기에서는요 사다리 설치 있잖아요. 그 올라간 다음에 거기에 그 무한 정치 올라간 다음에 그 울타리 또 설치돼가지고 그 이렇게 하면 안 떨어지잖아요.
맛있죠?
그리고 나 이거 주의할 게 있어요. 이게 문제입니다. 문제 낼 거예요. 근데 이거 안돼.
왜요?
참고로 이 초콜릿 사지 마세요.
왜 맛있어?
근데 이거 뭐냐? 롯데 드림 카카오.
쿠폰, 쿠폰, 쿠폰.
근데 조금 맛이 없잖아요.
이거 모으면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모으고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그거 근데요. 모아야 돼요, 이거. 몇 개는 모르겠지만. 전 20개 아니고 10개 정도 예상합니다.
일단 한 30개?
그러면 이거 30개, 아, 그럼 이거를 30개 사 먹어야 돼. 돈 겁나 많이 들겠죠?
맞아요.
호도! 호도! 뭘 걸어 장난하면 안 됩니다. 맞아요, 실버님.
아, 지금 얘 파워님이 장난치고 있잖아요.
에파오님? 에파오님?
아니, 그냥 파워님.
여기는 뭘까요? 아, 똥 사야지. 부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녹여보도록 하죠.
나도 녹일려.
녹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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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입니다.
이거 녹이려면
녹입니다.
그런데
녹입니다. 후라라라. 잠깐만. 진짜 녹으면 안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이거 맛있습니다. 많이 사 먹으세요.
아, 맞아요.
초콜릿 진한 맛을 싫어하시면 이거 51%인가 그거 있거든요?
봐봐.
그거 사 먹으세요. 56%인가 52% 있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엄청
그것도 맛있어요. 아무튼 재밌게 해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아, 그리고 주의하세요. 그리고
꾹 눌러주세요.
내가 문제 낸다고 했잖아요.
나 뿅!
내가.
잠깐만.